안녕하세요, 록스입니다. 오늘은 요 가디언 도어가드에서 우레탄 완충기 요 가디언 GP02가 나왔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니로에다 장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바퀴는 요 B 사이즈고요. 뒷바퀴는 요 D 사이즈로 받았는데요. 원래는 C 플러스라는데 C나 D 둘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요 스프링 사이즈를 재는 자도 있고요. 그리고 요 두 개가 딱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장착을 하고 제가 체감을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같이 동봉된 요 케이블 타이가 있는데 요건 약간 쇠처럼 조금 좋네요. 그래서 요걸로 고정을 한다고 하는데요. 한번 고정도 하고 다 네 바퀴를 한 다음에 제가 운행을 직접 해보고 어떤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바퀴를 분리하고 바퀴를 띄어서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위아래로 이렇게 윤활제를 발라줍니다. 그래야 잘 들어가겠죠? 바퀴를 빼고 이 사이에 잘 넣어주시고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맨 끝에, 그리고 가운데, 그리고 맨 다시 아래쪽으로 아래, 아래, 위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해주고 중앙에 오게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뒷바퀴를 분해를 했고요. 이렇게 쇼바를 보시면 딱 C와 D 사이에 C는 안 들어가고요. D는 크죠. 그래서 딱 C와 D 사이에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C 플러스 규격입니다.
네, 이렇게 요 GP-02 요거를 앞뒤 바퀴로 한번 장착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자키나 이제 뭐 솔직히 저는 바퀴를 안 빼고 해도 된다는데 바퀴를 빼지 않으면 힘들더라고요. 사이즈가 안 나와서. 근데 확실히 전후를 보시면 요만큼 갭이 커졌죠. 약간 갭이 커지고 뒷바퀴도 보시면 조금 이렇게 엄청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타보면 확실히 차체가 올라간 느낌이 확 듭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이제 운행을 하면서 며칠간 보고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일주일 동안 요 가디언 서스펜션 가드, 흔히 말해 댐퍼가드 GP02를 한번 제가 달아보고 일주일간 운행을 해봤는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요게 우레탄 완충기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장착을 해봤는데, 이걸 보시면 다들 어떤 재질인지 대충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우레탄 재질로, 100% 우레탄 재질로 되어 있다는데요. 저도 중국 제품이면 사용을 안 했을 것 같아요. 근데 Made in Korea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Made in Korea고, 제가 그리고 여기에 나온 거를 한번 이렇게 답변을 해드릴게요. 뭐 급커브 진입 시 차체의 쏠림 현상을 완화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확실히 커브를 돌 때 조금 차체가 약간 한쪽으로 쏠렸다는 이런 느낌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안정적이게 가는 느낌은 일주일 동안 좀 들었습니다. 달력 좀 뗐습니다. 너무 보여서. 그리고 과속방지턱 요철 부위를 통과할 때 드라이버와 동승자에게 주는 충격을 완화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써있는데요. 확실히 큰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는 차체가 위아래 나눠진 것처럼 약간 진동 같은 거라 그래야 되나? 약간 이렇게 들썩이는 게 약간 덜해졌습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짜잘한 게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히려 큰 충격은 좀 완화시켜줬는데 짜잘짜잘한 거는 은근히 조금 더 잘 들리는 느낌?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요. 여러분들은 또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거리 운행 시 드라이버의 피로감을 최소화시켜 목적지까지 안정적으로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저도 확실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느낀 게 뭐냐면, 차를 딱 운전을 하면 요 하반신 아래랑 위랑 나눠진 느낌처럼 좀 들었어요. 그래서 좀 하부에 느껴지는 진동이나 이렇게 떨림이 확실히 저한테까지 느껴지지 않는 약간 이런 느낌이라 장거리를 운행했을 때 확실히 좀 피로감이 덜할 것 같긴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또 뒤에 짐을 많이 싣게 되면 어느 정도 무게 때문에 뒤가 무거워진다고 하는데 그것도 좀 막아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제가 아직 뒷좌석에 짐을 많이 <laughs> 놓지 않아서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노면의 충격으로부터 차량의 쇼업쇼바를 보호하여 쇼버의 수명을 연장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쇼버의 수명 당연히 이렇게 하나를 들어가서 그 충격을 완화시켜 주니까 쇼바도 조금 오래 가겠죠. 이렇게 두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 두 제품은 한 세트긴 한데요. 앞바퀴, 뒷바퀴 전용입니다. 그래서 8만원, 8만원, 16만원이긴 한데요. 저는 그 정도의 값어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개인적인 취향이나 뭐 느낀 점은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조금 과속방지턱이나 뭐 이런 거 너무 힘들다, 피로하다 이러면은 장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한국 제품이기 때문에 좀 이거는 강력히 <laughs> 좀 추천할 만하네요, 저는. 그럼 저는 또 다음 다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